오늘의 단신입니다. 2020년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가 4월 12일 오후 3시 서울 새문안교회에서 열기로 결정됐습니다. 한국교회 교단장 회의는 어제 2020년 1차 모임을 갖고 이같이 논의했습니다. 예장통합 김태영 총회장이 준비대회장을, 예장합동 김종준 총회장이 설교를 맡았습니다. 주최 측은 혼란한 사회에 부활의 생명을 전하고 어둠 속에 고통받는 영혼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출 수 있는 부활절 연합예배로 준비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가 최근 총회 파송 선교사는 89개국 1,549명, 장기 선교사 1,134명, 수습 선교사 325명, 전문인 선교사 64명이라고 전했습니다. 총회 세계 선교부는 비자갱신이 점점 어려워지는 선교지 상황에 맞게 최근 전문인 선교사 제도를 활성화하고 있다며 전문 분야 3년 이상의 경력을 갖고 55세 이전 파송 시 장기 선교사가 가능한 전문인 선교사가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국제구호개발 NGO 굿피플이 최근 폭우 등으로 건물이 손상됐던 네팔 시라하 지역 RTN 초등학교의 재건립 사업을 마치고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시라하는 주로 불가촉 천민들이 거주해 사회 경제적 차별이 심하고 교육 수준은 네팔 최하위 5위권에 속해 교육의 필요성과 효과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지역입니다. 재건된 RTN 초등학교는 컴퓨터실과 강당, 도서관 등 교실 15개를 갖춰 300여 명의 학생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 기독교 단편 영화제가 5월 30일 상암동 에스플렉스 센터에서 개최를 확정했습니다. 올해 5회째를 맞는 한국 기독교 단편 영화제는 지난 2016년 기독교 영화를 제작하는 인재를 양성하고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한국 기독교 단편 영화제에 출품을 원하시는 분들은 3월 31일까지 파이오니아 21로 자료를 제출하면 됩니다. 외교부가 태양의 섬을 제외한 볼리비아 전역의 여행 경보를 1단계 여행 유의인 남색 경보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5월 3일 볼리비아 대선 재선거 실시가 결정되는 등 정국 안정화가 이뤄지고 연료와 식료품 등의 물류 이동이 원활해지는 등의 상황과 치안이 안정된 점을 고려해 실시됐습니다. 외교부는 향후 볼리비아 정세와 치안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여행경보 추가 조정 필요성을 지속 검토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